안녕하세요. 리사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이제 1월도 거의 다 중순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2024년 1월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저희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영어 성경을 공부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자, 올해부터는요, 매주 복음을 그해 일주일에 주일날 있었던 그 말씀을 가지고 영어 성경으로 다시 한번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주일날 읽었던 또는 들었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영어로 생각할 수 있게 되고요. 또 영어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토요일 오전 9시에는 함께 공부했던 그 영어 성경을 좀 더 요약해서 간단하게 쇼츠 형태로 금방 볼 수 있는 그런 쇼츠 영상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수요일 오전 9시에는 그 주에 있었던 복음 말씀을 영어로 공부하게 되고요. 토요일에는 짧은 그 영상을 가지고 다시 한번 되새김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함께 만들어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 복음은요, MK가 되면요, 마르코 복음이죠. 마르코 복음 1장 14절에서 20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여러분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After John had been arrested, Jesus came to Galilee proclaiming the gospel of God. 이렇게 말했죠. 이때 John은 요한이죠. 요한이 had been arrested, 구금되죠. 요한은 어떤 요한입니까? 광야에서 부르시는 소리였죠. 그리고 예수님에게 세례를 줬던 분이죠. 이 요한이 had been arrested. 본래 arrest는 감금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had been이 됐다는 것은 수동태적인 개념이니까 had been arrested, 감금되고 난 이후에 Jesus came to Galilee. 예수께서는 갈릴리로 가게 되지요. 뭘 하기 위해서? Proclaiming the gospel of God. 하느님의 가스펠 말씀, 복음 말씀을 proclaim, 선포하기 위해서 드디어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게 됩니다. 자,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읽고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fter John had been arrested, 요한이 감금되고 난 이후에 had been arrested, 감금되고 난 이후에 Jesus came to Galilee, 예수께서는 갈릴리로 가게 되지요. 뭘 하기 위해서? Proclaiming the gospel of God, 하느님의 복음 말씀을 가스펠. 그래서 우리 gospel song 하면 복음송이죠. 그죠? 그래서 복음 노래를 gospel song이라 그럽니다. Gospel of God, 하느님의 복음 말씀을 proclaim, 선포하기 위해서 그렇게 갈릴리로 가게 되는 거지요. 갈릴리로 가는 예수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갈릴리에 뭐하러 갔느냐? 복음의 말씀을, 하느님의 복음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서, 한마디로 good news죠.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십니다. 자, 이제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 마음에 다가옵니다. This is a time of fulfillment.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께서는 지금이 어떤 시간이냐? Fulfillment. 드디어 모든 것이 완성되는, 성취되는 순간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이 복음이 처음 선포되던 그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도 지금 이 순간이 어떤 순간이냐? Fulfillment의 순간이라는 겁니다. Fulfillment는요, 모든 것이 성취되는, 완성되는 순간이라는 거지요. 왜? The kingdom of God is at hand. 하느님 왕국이 바로 at hand, 우리 곁에 있다는 겁니다. At hand, 손 안에 있다 이 말은 바로 우리 곁에 있다는 거지요. 그는 바오로 사도 그 이야기죠. God is near. 하나님께서 바로 옆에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옆에 계신데 우리가 두려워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 순간이 어떤 순간이냐? The time of fulfillment. 모든 것이 성취가 되는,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그러니 repent, 동사 원형으로서 명령문이죠. 예수님께서 뭘 명령하느냐? 회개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회개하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하느님이 살아계시니까 지금까지 하느님이 살지 않는 것처럼, 안 계신 것처럼 살았던 내 삶을 이제 드디어 하느님 바로 내 옆에 계시니 걱정하지 말고 하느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느님의 그 사랑에 내가 응답하면서 사는 것이 바로 그거지요. Repent 하는 것은요, 지금까지 살던 방식이 마치 하느님이 안 계시는 것처럼 우울하고 슬프고 절망하고 또는 그로 인해서 내가 두려움 때문에 누구를 미워하고 질투하고 그 다음에 모든 것에 그 감정이거든요. 우리 인간 심리의 뿌리는 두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인지 그렇지 않으면 두려움인지. 그렇죠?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많은 잘못을 많이 하거든요. 두려움 때문에 오히려 잘난 척 할 수도 있고요. 두려움 때문에 누구를 미워할 수도 있고요. 누구를 굉장히 질투할 수도 있고요. 불평할 수 있고 우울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 안에 사랑이, 우리를 만드신 분이 바로 우리 옆에 계시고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거든요. 그러니까 repent. 그리고 뭘 믿느냐? Believe in the gospel입니다. 이 복음을 믿으라는 거죠. 하느님의 복음은 우리에게 favor, 은혜지요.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repent, 회개하고 그리고 believe in the gospel, 바로 이 복음을 믿으라는 거죠. 누가 옆에 있으니? 하느님 왕국이 옆에 있다는 바로 하느님께서 왕국이라는 하느님 다스리는 것이잖아요. 하느님 옆에 있으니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그리고 뭐하느냐? Believe in gospel, 이 복음을 믿어라 이렇게 말했죠. 그러니 이것은 우리에게, 우리 인간에게 어떤 순간이냐? The time of fulfillment. 모든 것이 성취되는 순간이죠. 왜냐? 하느님께는 impossible, 불가능한 것이 없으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이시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이 문장을 다시 한번 번역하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the time of fulfillment. 지금은 바로 성취의 순간이다. 모든 것이 완성되는 순간이다. 그 이유가 뭐냐? The kingdom of God is at hand. 하느님 왕국이 바로 at hand. 내 손아귀에 있으니 이 말은 내 옆에 계시니 하느님이 바로 옆에 계시니 하느님이 살아계시니 repent. 지금까지 살던 방식에서 repent. 회개하고 believe in gospel. 바로 이 복음, good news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하느님 안 계신 살았던 내 삶을 repent, 회개하고 믿는 것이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가도록 할게요. 자, as he passed by the Sea of Galilee. 이때 he는 누굽니까? Jesus죠. 예수께서 pass by, 지나가는 겁니다. pass by, 옆으로 지나가죠. 어디를 지나가느냐? 갈릴리로 갔다 그랬죠. 갈릴리 어느 곳이냐? The Sea of Galilee, 갈릴리 바다입니다. 갈릴리 가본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예요. 마치 갈릴리가 큰 바다로 딱 보인다고요. 강이 아니고 갈릴리 그 바다로 옆으로 지나가고 있을 때 he saw, saw는 지각동사입니다. 보다라는 동사의 과거형이죠. 뭘 보게 됐느냐? Simon and his brother Andrew. 사이몬과 그의 동생, 남자 동생이죠. 앤드류가 뭐 하고 있는가? Casting. 지각동사 뒤에 목적어가 여기서는 Simon and his brother Andrew가 되고요. Casting은요, ing 형태죠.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뒤에 이렇게 ing형을 쓰게 되면 진행적 개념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수께서 갈릴리 바닷가 옆으로 지나가고 있을 때 누굴 딱 봤느냐? 사이몬과 그의 형제, 그의 남동생인 앤드류가 뭐 하고 있는 모습? 캐스팅, 던지고 있는 모습. 지금도 던지고 있는 진행적 개념입니다. 뭘 던지고 있느냐? Their nets, 그들의 그물망이죠. 어디다가? 바다에다가 그물을 던지고 있는 모습을 예수께서는 보았던 거지요. 그들은, 이때 they는 누굴 가리킬까요? 앞에 있는 Simon and Andrew죠. 사이몬과 앤드류는 누구냐? 시몬과 앤드류는 바로 fisherman, 어부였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자, 이 문장은 어떻게 보면은 뭔가 모르는 하나의 풍경을 딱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이 문장을 볼게요. As he passed by the Sea of Galilee, 그가, 이때 그는 Jesus입니다. 예수께서 갈릴리 바닷가 옆으로 지나가고 있을 때 he, 예수께서는 뭘 보게 됐느냐? Simon and his brother Andrew, 시몬과 그의 남동생, 그의 형제인 앤드류가 뭐 하고 있는 모습? 진행적 개념이라 그랬죠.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딱 본 겁니다. 캐스팅, 던지고 있는 모습이죠. 뭘 던지고 있느냐? Their nets, 그들의 그물망을 바다에 던지는 모습을 보게 됐죠. 그들은, 근데 그들은 Simon and Andrew, 시몬과 앤드류는 fisherman, 어부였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이제 그 다음 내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드디어 예수께서 Jesus said to them, 예수께서 그들에게, 그들은 누굽니까? Simon Andrew, 시몬과 앤드류에게 말했죠. Come after me and I will make you fishers of men. 이렇게 말했어요. Come의 명령문입니다. Come after me. 나를 따라오너라. 여러분 첫 보자마자 나를 따라오너라. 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저번 시간에 복음이 뭐였습니까? 요한이 잡혀가기 전에 요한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예수를 보고 무슨 이야기 합니까? 저기 어린 양이 가신다. 하느님의 the Lamb of the God. 하느님의 어린 양이 가신다. 저번 시간 복음 기억나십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예수께 가죠. 가니까 예수께서 뭐라고 합니까? What are you looking for? 무엇을 찾고 있느냐? 이러니까 또 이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Where are you staying? 어디에 머물고 계십니까? 이런 기억나십니까? 한마디로 함께 머물면서 드디어 이분이 뭐라다? 메시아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We have found the Messiah. 우리는 메시아, 예수를 만났습니다. 구원자를 만났습니다. 했기 때문에 앤드류는 이미 이들은 앤드류는 알고 있죠. 누구와 함께 보냈습니까? 예, 예수와 함께 보냈습니다. 하지만 사이몬은 동생으로부터 그냥 단지 들었을 뿐이에요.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은 사이몬, 시몬과 예수님이 지금 만난 거죠. 근데 예수께서는 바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Come after me. 나를 따라오너라. I will make you fishers of men. 나는 너를 뭘 만들 거냐? Fishers of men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다르지요. 이 사람들은 fisherman이었어. 단지 물고기를 잡는 그런 어부였는데 예수께서는 나를 따라오너라. 그럼 나는 I will make you 뭘 만들 거냐? Fishers of men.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한마디로 disciple, 사도로 만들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then they abandoned their nets. 그들은 그들의 그물망을 abandon, 포기하고는 followed him, 그를 따라갔습니다. 이때 him은 Jesus죠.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자, 우리는 생각하죠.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도로 만들겠다. Fishers of men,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그러자 그들이 그들의 그물망을 포기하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문장은 굉장히 간단하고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급격하게 할 수 있을까? 사실은 이 안에 프로세스가 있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앤드류는 가서 머물면서 예수가 어떤 분인가를 또 알게 되고 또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께서 하시는 여러 가지 모습들을 봅니다. 사이몬은. 처음에 사이몬은 다른 복음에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께서 하시는 걸 보고 제발 저를 떠나가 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놀래가지고 또 그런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 내용에서 축약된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따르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을 믿고 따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지 보고 그리고 난 뒤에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다음에 그 사람에 대한 믿음이 생기는 거죠. 이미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이들은 바로 따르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Jesus said to them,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했죠. Come after me, 나를 따라오너라. I will make you fishers of men. 내가 너희를 뭐로 만들 거냐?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 것이다.
그러자 then they abandoned their nets. 그들은 그들의 그물, 이때 그물은 한마디로 fisherman으로서의 어부로서의 그물을 포기하고 followed him, 그를 따라갔죠. 이제 뭐가 되기 위해서? Fishers of men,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위해서 따라간 것입니다. 그죠? 자, 이제 그 다음 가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He walked along a little farther 이렇게 나왔어요. 이때 he는 Jesus죠. 예수 그리스도는 아까 여러분 pass by the Sea of Galilee죠. 갈릴리 바닷가 곁을 pass by 딱 걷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러다가 그곳을 좀 더 walk along 길 따라서, 한마디로 길 따라서라는 것은 바로 갈릴리 바닷가의 그 가는 길을 좀 더 걸어가는 겁니다. A little farther. Farther라는 단어는요. Far라는 단어 F-A-R-A far, farther 비교급이거든요. 조금 더 a little 조금 더 그 길을 따라갔다는 거죠. 한마디로 갈릴리 바닷가 쪽을 조금 더 따라갔죠. 그러자 and saw 누구를 보게 되느냐? 제임즈를 보게 됩니다. 제임즈는 야곱입니다. 야고보를 제임즈라 그럽니다. 제임즈에 대한 설명이 동격적 설명이 뭐냐? The son of Zebedee. 제베디의 아들인 제임즈, 야고보를 보게 되죠. 그리고 his brother, 그의 동생인 존, 요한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와 누구를 본 겁니까? 한마디로 제임즈와 존을 보게 되죠. 제임즈와 존은 야고보와 요한을 보게 되는데 야고보와 요한은 누구의 아들이냐? The son of Zebedee, 제베디의 아들인 제임즈와 존, 야고보와 요한을 보게 됐죠. They too, 그들도 역시 were, 어디에 있었느냐? In a boat, 배에서 mending their nets, 그들의 그물을 mending, 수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제임즈와 존도 뭐라는 겁니까? Fisherman, 어부였던 것이죠. 결과적으로 예수께서는 전부 다 어부들을 만납니다. 예수께서 가장 사랑하는 제자 4명이 바로 오늘 만나는 사람들이죠. 사이몬, 시몬, 앤드류, 안드레아, 그리고 제임스, 야고보, 그 다음에 존, 요한. 이 4명은요, 예수께서 가장 사랑하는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와 가장 모든 일을 다 가장 중요한 순간마다 같이 한 사람들이 바로 사이몬 피터, 나중에 피터로 변경되는 시몬, 그 다음에 안드레아, 앤드류, 그 다음에 제임스, 야고보, 야고보서도 있죠. 여러분 제임스, 그 다음에 존, 마지막까지 예수가 사랑하신 존, 요한. 다 이 사람들을 만나, 다 이 사람들은 fisherman, 뭐였습니까? 예, 어부였습니다. 자, 이 문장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He walked along a little farther. 그는 좀 더 farther, 더 걸어갔죠. 한마디로 어디를 갔느냐? The Sea of Galilee, 갈릴리 바닷가 쪽을 조금 더 walk along, 따라 걸어갔습니다. 그리고는 saw, 보게 되죠. James, son of Zebedee, 제베대의 아들인 James, 야고보를 보게 되고, 그리고 his brother, 그의 동생인 John, 요한을 보게 됐죠. They too were in a boat mending their nets. 그들도 역시 그들의 배에서 mending their nets, 그들의 그물을 mending, 수선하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물고기를 잡고 난 뒤에 그 그물이 좀 찢어질 수 있잖아요. 그걸 mending, 수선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제 그 다음 문장 가도록 할게요. 이때 then은요, 그때 수선하고 있을 때, 그때 he, 이때 he는 Jesus죠. 예수께서는 called them, 그들을 불렀습니다. 그들은 누굽니까? James and John이죠. 야고보와 누굽니까? 요한을 불렀습니다. So, 그러자 they left their father. 그들은 그들의 아버지, 그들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제베디죠. 제베디. 아버지를 떠나서 제베디. He, their father 뒤에 바로 제베디라고 바로 나옵니다. 그의 아버지인 제베디를 떠나서 어디에 있는 아버지였느냐? In a boat along with their hired man. 이때 보면 그 배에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hired man, 고용된 사람들, 일꾼들이 있었던 것이죠. 한마디로 그때, then, 그때, 바로 그때 이들이 수선하고 있는 그때 he는 Jesus, 예수께서 그들을 불렀습니다. 근데 그들은 제임스와 요한이죠. 근데 뒤에 내용을 보면은 이 배에는 아버지도 있었고 제베디라는 아버지도 있고 그 다음에 hired man, 일꾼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께서는 이 두 사람을 딱 불렀다는 것입니다. So they left. 그래서 그들은 떠났죠. 누굴 떠나느냐? Their father Zebedee in the boat along with their hired men. 한마디로 하인들과 그 일하는 일꾼들과 함께 그 배에 있던 제베디, 아버지, 그들의 아버지인 제베디를 떠나서는 followed him. 이때 그를 따라갔습니다. 그는 누굽니까? 바로 Jesus죠. 자, 그러면 딱 보자마자 따라갔을까요? 이 안에도 수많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이야기들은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말한 사이몬과 앤드류 같은 경우에도 앤드류가 가서 보고는, 그죠? 자기 형에게 그 이야기를 했죠. 그럼 그 이야기가 이미 다 퍼졌던 것이고 이미 뭔가 여러 가지 프로세스가 있는 것이죠. 오늘은 축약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때 수선하고 있을 때 예수께서 그들을 불렀죠. 예수님이 우리를 calling 부를 때는요, 이미 우리 안에 많은 준비가 돼 있을 때 부릅니다. 우리가 아무 준비가 되지 않은데 calling하면 우리가 못 알아듣거든요. 예수님이 부르심을 우리가 느낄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우리 마음 안에 많은 것이 진행되어 있을 때 우리는 그 calling을 느끼게 되거든요. 결과적으로 예수께서 call them, 그들을 불렀죠. So, 그래서 그들은, 이때 그들은 James and John, 야고보와 요한 left their father Zebedee in the boat. 그 배에 있는 제베디, 그의 아버지를 떠나서 누구와 함께 있는 along with the hired man, 일꾼들과 함께 일하고 있는 그의 아버지인 제베디를 떠나서는 followed him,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이렇게 문장이 끝났죠. 자, 이제 그 다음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러분 이 복음은 마르코 복음 1장 14절에서 20절 내용은요. 바로 예수께서 calling 부르심입니다. calling 부르심. 거기에 대해서 following 따라가는 거죠. 그러면 부르면서 그냥 부르는 어떤 목적이 있겠죠. 부름의 목적은 바로 Gospel of God, 하느님의 복음이죠. 이 복음을 뭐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는 선포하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시죠. 가셔가지고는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먼저 Kingdom of God, 하느님의 나라가 at hand, 바로 우리 손에 있다, 손 안에 있다. 이 말은 하나님 나라가 바로 near, 가까이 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바로 옆에 있다. 바로 바오로 사도가 이야기하는 God is near, 하나님께서 바로 옆에 계시니 repent, 회개하라. 이때 회개의 개념은요, 정말 하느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절망하고, 하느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우울해하고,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마음대로 살고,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를 있으니 repent, 그 길에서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던 이 삶에서 repent, 회개하고 뭘 믿느냐? Believe in the gospel, 복음을 믿으라는 거죠. 복음은 뭐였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래서 하느님께서 바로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가 바로 옆에 있으니 하나님이 우리 옆에 계시고 우리를 너무나 사랑한다는 그 복음을 believing, 믿으라는 거죠. 그리고 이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누가 필요합니까? Disciple, 사도들이 필요하죠. 한마디로 fisherman이 필요한 거죠. 어떤 fisherman입니까? Fishers of men, 사람들을 낚을 수 있는, 즉 disciple, 사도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누구를 부릅니까? 바로 어부였던 네 명, 사이먼, 앤드류, 제임스, 존을 부릅니다. 사이먼은 바로 시몬, 앤드류는 안드레아, 제임스는 야고보, 존은 요한. 예수께서 가장 사랑하시던 네 사람이 바로 이 네 명이었죠. 모든 장면에 예수와 함께 했던 바로 이 사람들은 다 fisherman, 어부였습니다. 이제는 누가 됩니까? Fishers of men, 사람들을 낚는 어부가 되죠. 다른 말로 말하면 disciple, 사도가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요, calling and following에 대한 내용이죠. 부르심과 따름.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 복음을 하니까 저도 참으로 기쁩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With my song I praise the Lord. 우리 각자의 노래로 예수님을 찬미했습니다. 하느님을 찬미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Rejoice in the Lord always. 항상 주님 안에서 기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